안 나.
안녕하세요, 앤디 아빠입니다. 오늘 새 텐트 처음 피칭하는 날입니다. 스노우피크 어메니티돔 M 사이즈. 그러면 한번 피칭해 볼게요. Let's get it.
야, 이거 왜 새 거를 그래?
이거 언박싱 할 때 칼 깊게 집어넣으면 큰일 나는 거 아시죠? 살짝만, 살짝만 집어넣어야 돼요. 어, 무게는 무겁지 않아요. 생각보다 많이 가볍네요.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볼까요? 설명서는 필요 없고, 이거는 팩, 팩이 들어있고, 이거는 폴대, 이게 이너 텐트, 그리고 이게 플라이 같네요. 커버 덮어 씌우는 거. 그리고 이게 가방? 이렇게 돼 있네. 그럼 한번 set up 해볼게요. 이게 폴대, 폴대랑 이게 팩인데, 어, 이 주머니가 빳빳하니 아주 좋네요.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폴대가 네 개밖에 없어요. 금방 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노우피크는 요게 좀 특이해요. 처음에 좀 당황스러웠었는데 해보니까 심플하네요. 그냥 요거를 폴대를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열쇠고리 같은 건데 요 열쇠고리를 이 폴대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면 끝.
여기 친절하게 다 설명해 줬어요. 여기 초록색은 여기 초록색끼리, 밑에 노란색은 노란색끼리.
Mommy. Mommy. 이 무게
One thousand.
one thousand. 음, look at look at his face. One thousand face.
이너 텐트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데? 그지?
오빠가 키가 몇 센치지?
백팔십.
백칠십팔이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백팔십.
많이 그렇게 허리를 안 굽혀도 되겠네.
잘못 보였어.
크네, 생각보다 많이. 받아라! 이렇게 노란색끼리.
What's it like inside your mind, my dear? And do you find it terrifying there? You always let me know, you always let me go my way. You always let me know, you never let it show, my dear. You are my only friend to the end. What's it like inside your mind, my dear?